박정훈의 TMI, 오늘은 엄혜정 촬영 감독님 모시고 이야기 나눌 건데요.
안녕하세요. 인간 수업을 촬영한 엄혜정이라고 합니다.
이 실장님 수고하세요. 너 그러다 죽어.
이런 자리는 처음이고요. 이런 게 어색한 이유는 카메라 앞쪽에 서 있는 적이 별로 없어서 대부분 촬영 감독님들이 그렇게 썩 즐거워하시지는 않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
이게 저도 되게 안 즐거울 거라고 생각했는데 내가 한 두 편 해보니까 내가 좀 관종이었어. <laughs> 내가 좀 <laughs> 특수한 케이스인 것 같은데 하다 보니까 너무 재밌어. 많은 친구들이 궁금해하는 게 이제 어떻게 하면 촬영 감독이 데뷔할 수 있어요?
저는 촬영부 생활을 하다가 이제 박정훈 촬영 감독님처럼 촬영 감독이 된 케이스는 아니고요. 영상원 영화과를 다녔어요. 그래서 학부랑 전문사, 그러니까 대학원을 7년 동안 공부를 했습니다. 학자님 아니라니까요.
머슴 스타일. <laughs> 학자님 모드.
그리고 미장센 2회인가? 3회인가? 전문사에서 촬영한 핑거프린트라는 단편 영화가 있어요. 그게 미장센에서 상영이 되고 처음으로 이제 촬영상을 주는데 그걸 제가 받았어요. 그리고 그때 제가 연출한 즐거운 우리 집이라는 또 단편 영화가 있어요. 그거랑 같이 한참 단편 영화 쪽에서는 조금 핫했었죠.
예.
아주 아주 옛날에 제가 찍은 단편 영화로 깐느도 갔다 오고 <laughs> 상도 해외 영화제에서 상도 좀 많이 받긴 했는데,
원래 여기 자기 우리가 이렇게 대단한데 자랑할 데가 없는 거야. 자랑 좀 실컷 하세요.
예.
네.
데뷔를 그때 할 뻔했었어요. 준비를 하다가 안 되는 바람에 쭉 계속 계속 길게 <laughs> 길게 그냥 버티다 보면 되지 않을까 하면서 이제 운동을 주로 하면서 언제든지 이제 현장에서 부르면 달려나가더라도 체력적으로 이렇게 힘들어하지 않고 쌩쌩한. 그러다가 이제 쭉 이제 그렇게 막 버텨오다가 그러다가 이제 2017년도에 해빙으로 이제 데뷔를 했어요.
<laughs> 예.
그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관객들이 안 봤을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해빙은 그래도 손익분기점도 넘기고,
맞아. 그 이후에 이제 좀 또 장기간의 텀이 있었어요.
그게 저도 잘 모르겠어요. 제가 그렇게 성질이 나쁘거나 그런 사람이 결코 아니거든요. 감독님 말을 참 잘 듣는 사람이랍니다. <laughs> 인간수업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올해 릴리즈가 되긴 했지만 이제 촬영은 2019년도에, 그러니까 이맘때 한참 촬영하고 있었습니다. <laughs> 이맘때 한참 촬영하고 있었는데 지금 요즘 이제 문제가 되는 게 이제 N번방, 그 나쁜 사람들, 그런 이슈들 때문에 불편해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, 저도 처음에 이제 시나리오를 받고 이거를 어떻게 찍어야지 될 것인가에 대한 고민은 참 많이 했어요. 많이 해서 책들을 사전에 촬영 들어가기 전에 좀 읽으면서 그 캐릭터를 대하는 나의 태도를 좀 정하고 카메라를 들여다봐야 되지 않을까 해서 신문에서도 어떤 사설이나 이런 칼럼들도 같이 이제 조명 감독님이랑 같이 나누고 감독님이랑도 같이 나누고 배우들이랑 같이 나누면서 프리 단계를 좀 준비했었습니다.
인간 수업은 어떻게 보면 자칫 잘못하면 우리 여성 관객들한테 불편할 수 있는 소재임에도 불구하고 그 부분이 없다는 거지. 그것이 나는 인간 수업이 지금 이렇게 잘 될 수 있는 지점 중에 하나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. 이게 N번방 터지기 전에 제작되고 기획됐던 영화였는데 N번방 사건 이후에 터지고 어떻게 보면 좀 민감할 수 있는 소재인데 거기에 있는 댓글 중에 내가 딱 느껴진 게 이런 소재임에도 불구하고 그 부분을 자극적으로 찍지 않아서 좋았다. 근데 난 이 댓글이 아무래도 그 누나가 갖고 있는 카메라의 시선이 아니었을까.
90에서 100회차를 예상을 하고 이제 진행이 됐어요. 진행이 됐는데 저희 감독님이 이제 스타일이 좀 약간 빨리 찍는 스타일이셔서 72회차 정도에 마무리가 됐죠.
와,
그러니까 에피소드 10개짜리 50분 분량, 그러니까 거의 500분 분량을 생각보다는 저희가 빨리 좀 소화해서 촬영한 거라서 저도 볼 때마다 <laughs>
대단하다. 이건 경쟁력이야. <laughs>
이게 아쉬운 부분이 상당히 많습니다.
이 넷플릭스는 제가 알기로는 넷플릭스 촬영할 때 기준이 좀 정해져 있다고 들었어요.
아, 예. 넷플릭스에서 주는 프로토콜이 있어요. 그래서 화면 비율은 넷플릭스 오리지널 영화는 시네마스코프던 화면 비율을 마음대로 할 수 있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이렇게 핸드폰을 많이 해서 보기 때문에 그 화면 비율은 2대1로 갔습니다. 카메라는 이미지 센서가 4K 이상을 써야 되고 CCTV 장면을 찍는다던가 아니면 잠깐 뭐 크래쉬 되는 부분들 부딪혔을 때도 이제 서브캠으로 쓰게 되는 것도 이제 이미지 센서가 4K 이상 되는 걸로. 작년 그러니까 사람들이 막 다 알렉사를 왜 안 찍었어? 라고 많이 물어보는데 그 파란 회사에서 나온 알렉사로 안 찍은 이유는 알렉사가 3.2K인가 그래요. 이미지 센서가.
3.4.
네, 3.4.
예.
그러다 보니까 그거를 쓸 수가 없어서 레드 카메라를 선택을 했어요. 그래서 샷을 찍는데 정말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. 갬성 갬성 죽인다 막 이런 얘기를 좀
그런 생각 나는 옛날에는 뭐 촬영팀이 여자가 오면 재수없다고.
거든요.
여기까지 엔딩이 마지막. 그러니까 나는 원래는 촬영 감독님, 촬영 감독 이렇게 불렀어. 근데 누나한테 부른 게 며칠 안 됐는데 보니까 나는 왜 그럼 내가 나이 차이가 우리가 많이 나니까.
많이 안 난다니까요.
<laughs> 많이 나는데 내가 누나라고 하면 부담스러울 것 같아요.
왜 자꾸 그러세요? 아니 보는 사람들이 느낄 거예요.
촬영 감독님 이렇게.
우리 저기 뭐야 감독님 얼굴이랑 내 얼굴이랑 그렇게 나이 차이가 많이 나 보이나요?
아니, 근데 중요한 건
<laughs> 근데 오늘 메이크업도 안 했어.
국현이 형 뭐 다 비슷한 형들이 다 누나 누나 하더라고. 그래서 나도 누나라고 부르는 거야. 누나니까. <laughs> 그치?